<laughs> 네, 아버님 개그맨인데 자기소개를 자기가 합니다. 저는 케이비에스에서 혹시 스폰지 보셨나요? 스폰지에서 흰색 쫄쫄이 입고 나와가지고 온갖 실험을 다 했던 스폰지 실험맨이 바로 접니다. 다시 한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씨 박경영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수! 아유, 박수 소리가 너무 작은 거 아닌가요? 박수! 자, 좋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우리 가족들의 소개를 한번 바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서 너무 예쁘게 아름답게 사랑스럽게 서 계시는 우리 어머니, 엄마 손 한 번만 들어봐 주시겠어요? 허, 우리 어머니 한번 바라보세요. 너무 예뻐요. 예쁘다 못해 아름답게 하시면 정말 우리 어머니 항상 우리 공주님, 어, 우리 항상 고생으로 정말 사랑으로 보살펴주는데 우리 엄마에게 고생했다고 고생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아버님, 우리 공주님 들고 있는데 우리 아빠가 대표로 하늘 위로 번쩍 들어서 우리 하객분들 바라볼 수 있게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빠, 우리 아진 공주님입니다. 생애 단 한 번뿐인 우리 돌잔치에서 미소천사 주인공입니다. 박수! <laughs> 자, 다음은 우리 아빠, 우리 아빠도 손 한 번만 들어봐 주시겠어요? 이야, 우리 아빠는요? 네, 그냥 아빠예요. 아빠같이 생겼어요. 네. 장난이고요. 항상 우리 가족을 지켜주는 우리 아빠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안내 말씀을 드리지 못한 게 있네요. 바로 우리 엄마, 아빠, 우리 단상 위로 올라올 때 제일 박수를 많이 쳐주시고 환호 박수 많이 쳐주시는 분들께는요, 우리 부모님들께서 전 재산을 투자해가지고 만든 상품들이 여기 앞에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많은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 제가 입장하면은 그때 입장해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우리 하객분들 연습 한번 해볼게요. 환호 박수! 좋습니다. 이거보다 조금 더 크게 부탁드릴게요. 엄마 아빠 준비되셨죠? 여기 물어보세요. 엄마 여기 보세요. 엄마 아빠 주인공 입장하겠습니다. 함성 박수! 박수 소리가 너무 작아. 함성 박수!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단상 위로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서 예쁘게 올라와 주시고 계십니다. 아이고, 우리 어머니 아버님, 일단적으로 하객분들께서 이렇게 박수를 많이 쳐주셨어요. 근데 어, 어 걱정하지 마. 아빠 걱정하지 마. 내가 다 준비돼 있어요. 걱정하지 말고 우리 어머니, 일단적으로 첫 번째로 우리 하객분들께서 이렇게 박수를 많이 쳐주셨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 선물을 한 개를 드리려고 해요. 근데 어떻게 드리느냐? 우리 엄마가 예쁜 손으로 여기 있는 점화봉을 한번 잡아주시고요. 앞에 있는 초입불을 붙이는 동시에 우리 하객분들 중에서 제일 먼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미친 사람처럼 와! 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이런 분에게 바로 선물 하나 드리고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요. 우리 아진 공주님의 앞날을 밝히는 촛불의 불 점화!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엄마, 엄마, 엄마 나와. 우리 갈색 엄마.
엄마, 야, 야, 대단한 사람이야 정말. 이쪽으로 와. 일단 엄마, 엄마 이쪽 가운데로 와. 엄마, 와, 정말 미친 사람을 난 여러 번 봤어. 일로 와, 엄마 일로 와. 어, 가운데로 와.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아, 뭘 못생겼어. 예쁘기만 하고만. 아주 예쁜 옷 입고. 어머니 근데 뒤에 있는 부부랑 무슨 관계예요? 조카. 아, 조카예요? 우리 조카 이렇게 돌잔치에서 요 너무 멋지게 해줬어. 고마워요 어머니. 그래서 어머니 언제부터 이렇게 공짜라면 환장을 하신 거예요?
아우, 이거 너무 이뻤는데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보니까 안고 싶은 것도.
아, 그래서 에, 내가 엄마한테 선물 안 주면 안 되겠어. 제일 특별한 선물 어, 내가 줄게. 걱정하지 마. 엄마, 엄마에게 드리는 선물은요, 바로 우리 아진공주님의 생일 축하 노래를 혼자서 대표로 불러주는 선물을 드릴 거예요. 알겠지? 엄마 이쪽으로. 아, 영광이지. 엄마 너무 예쁘잖아. 이리 와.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같이 부를 거야. 하나, 둘, 시작. 생일 축하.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축하합니다.
엄마, 어. 아, 음치라고? 아, 엄마, 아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일단 엄마, 이렇게 와줘가지고 이렇게 환호해줘서 너무 고마워. 엄마 축하했어요. 네, 저기 선물이야. 들어가면 돼, 이제. 어, 고생했어. 어, 고생했어, 엄마. 어, 엄마. <laughs> 장난이야, 엄마. 엄마, 엄마, 이리 와요. 어머니께 내가 첫 번째 선물 줄게요. 우리 어머니 고생했어요. 이 분위기 예쁘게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이제 우리 어머님, 아버님 앞에 있는 초에 불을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우리 아진공주님의 앞날을 밝혔던 촛불의 불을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갑니다. 하나, 둘, 셋, 박수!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 우리 돌잔치에서도 제일 하이라이트 관문이 남아있는데 간단하게 제가 하나씩 하나씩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요, 여러 사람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주는 연예인, 개그맨, 아나운서를 뜻하는 마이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음은 연필, 공부 잘한다는 뜻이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 사람들을 가리키는 훌륭한 선생님이 되라는 뜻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음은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주는 우리 의사 선생님, 하지만 요즘에는요, 인생을 바꿔주는 성형외과 선생님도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나쁜 사람들 다 때려잡으라는 판사, 검사, 변호사, 사자들의 집에 법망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한 가지가 빠져 있는데 이거 맞추시는 분께는요, 어, 여기서 무료 뷔페권 협찬이 나왔어요. 엘리시안에서 무료 뷔페권을 드려라. 어떤 사람에게 드려라? 적극적인 사람에게 선물을 나눠줬으면 좋겠다 해서 무료 뷔페권은 가족 수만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한 가지가 빠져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맞추시는 분께 선물 바로 드리겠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뭐라고요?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돈이에요. 어머니 앞으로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머니께 내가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나오세요.
축하해요. 네, 가까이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 우리 어머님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첫 번째 우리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 분께 선물 드린다고 했는데 오늘 밥 어땠어요? 맛있었어요? 맛있었어요. 가족이 몇 명이에요? 아, 세 명이요. 그러면 저희가 일, 이, 삼 무료 뷔페권을 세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져가서 많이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가져가세요. 아무도 안 말려, 아무도 안 말려. 걱정하지 마. 엄마만 장난이야, 엄마만 장난이야, 장난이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장난이야, 장난이야. 아, 진짜 장난이야, 장난이야. 이리 와. 아, 장난이고 어머니께 드리는 특별한 선물은 또 따로 있어. 걱정하지 말고 앞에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지금부터는 어떻게 하시느냐, 우리 아진공주님의 첫 번째 통장을 개설을 할 거예요. 용돈을 받는다는 거예요. 어, 아니 돈 주지 말고 걱정하지 마. 선물 줄 거야. 자, 우리 하객분들한테 백 원짜리든 만 원짜리든 오천 원짜리든 오백 원이든 이렇게 용돈을 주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엉덩이를 흔들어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자, 좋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아진공주님께 용돈을 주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요, 앞으로 나오셔서 여기에 우리 공주님이 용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진공주님의 용돈, 아이고 어머니 감사합니다. 딱 이십 초 동안만 받겠습니다. 우리 아진공주님 용돈 주시기 바랄게요. 자, 우리 아진공주님 용돈 주시는 분들께 제가 덕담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오늘 나가실 때 꼭 로또 한 개씩 사셔서 당첨되셔서 다니던 직장을 다 때려치우시기 바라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 이야! 마지막으로 십 초 남았습니다. 우리 공주님 용돈 많이 줘요. 아이고 어머니 감사합니다. 십만 원. 자, 부담 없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백 원짜리, 십 원짜리, 오백 원짜리, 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오만 원짜리 다 괜찮습니다. 마음 가시는 대로 주세요. 좋습니다. 그만. 이야, 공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냥 야, 이렇게 서 계셨는데도 이렇게 용돈을 다 받으셨어요. 너무 감사하고 우리 뒤쪽에 있는 엄마에게 한번 두 손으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어머니께는요, 제가 바로 바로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